어머! 이건 꼭 해야 해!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 오차범위 20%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어때? 어렵지 않지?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
런하! 안녕하세요. 런치타임 아이 진행을 맡은 우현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자, 우리 동쪽 하늘님, 아리아 구단님, 티핀담님 안녕하세요. 아우, 저는 이번 한 주 동안에 목소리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감기에 걸려서 <laughs> 한 주가 너무 힘들었어. 익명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우, 세상에 감기가 어찌 이리 독한지 어제까지는 제가 코로 숨이 안 쉬어졌는데 오늘부터는 숨이 쉬어지네요. 여러분들 만날 생각에 그랬나 봐. 안녕하세요. 비밀이님, 최강하늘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진짜 감기 꼭 조심하셔야 돼요. 저처럼 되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스벅스덜스님, 민기뉴님 안녕하세요. 애플망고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네, 베타님, 전 이미 걸렸어. 전 이미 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라도 조심하세요. 아, 빨리 나으라고 감사합니다. 이제 낫고 있는 것 같아요. 푹 쉬어야 하는데, 아우, 가수가 목이 잠겨 어째요? 괜찮아요. 이렇게 지금 한 4일 살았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뵈러 오니까 오늘 목소리가 완전 괜찮아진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어제랑 그제는 이렇게 목소리가 나왔거든요. <laughs> 지금은 너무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날씨는 춥고 옆구리는 시리고, 아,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요. 이번 주부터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져 있는데 저는 빛이 나는 솔로. 제가 솔로라고 남의 연애에 간섭 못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좀 썸, 연애에 관한 주제를 준비해봤습니다. 고생하셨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걱정을 엘사 같다고요? 아, Let it go, let it go. <laughs> 네, 여러분. 아, 좋네요. 오늘 시작이 너무 좋다. 신나니 너무 좋네요. 자, 오늘은 썸 감별 특집! 이건 썸인가 쌈인가 아니면은 뭔가? <laughs> 오늘은 아주 재밌고 마음이 좋게 뜨끈뜨끈한 주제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똑 부러지게 썸을 한번 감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출발에 앞서서 게임 룰 및 상금에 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6문제로 스피드 퀴즈 2개와 동의율 문제 4개를 진행할 건데요. 동의율 문제는 500점짜리 3문제, 1000점짜리 1문제로 막판 뒤집기도 가능합니다. 동의율 퀴즈란 동의율은 나의 의견을 선택하고 나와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이 몇 퍼센트인지 맞추는 게임입니다. 동의율을 정확히 맞추시면 만점! 오차가 클수록 작은 점수. 멀리 갔다! 안녕히 가십시오. 제 라이벌 분들. <laughs> 안녕. 아, 목소리 크게 하면 더 안 좋아져요? 그러면 작게 상금 안내 드릴게요. 속삭여도 된다고? 상금 안내 드릴게요. 이런 거 원하세요, 여러분. 근데 골룸 같은데, 골룸 목소리? 네, 상금. 기본 상금 1등 3만 원, 2등부터 20등까지는 5,000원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하트페이 사용하시면 2배, 4배로 가져가실 수 있는 럭키 찬스 알고 계시죠? 속삭이는 방송이라고 다들 괜찮으세요. 하트페이는 두 번째 문제가 끝난 후에 종료할 건데 괜춘? <laughs> 이렇게 가도 괜춘? 퀴즈 시작 아직 안 했어요, 레오님. 이제 시작할 거야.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이런 취향이 있으신 줄은 몰랐는데. <laughs> 네, 좋네요. 아, 전 재미있어요, 사실. 이렇게 하니까. 색다르고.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바로 씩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 온다고? 그럼 크게 말해야 되잖아. <laughs> 졸리면 안 되잖아요. 일어나! <laughs> 다들 여기 주차하고 주무시면 안 됩니다. 일어나십시오, 여러분들. 시동 걸어! <laughs> 일어나! 이불 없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제 바로 갈게요. 어머, 아, 연예인 커플 몇 쌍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잘 어울리긴 하지만 실제로 커플이 아닌 보기를 골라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문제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연애를 공식 인정한 연예인 커플이 아닌 쌍은 1번 김수현, 김지원, 2번 임지연, 이도현, 3번 신민아, 김우빈. 과연? 멋있다요, 언제나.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이거 맛있다? 치약 먹으면서 맛있다! 이렇게 하는 거 양치하면서. 너무 옛날이긴 한데 옛날에 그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인가? 그 드라마에서 신민아님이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했었는데 아, 우후후님 1번? 다들 다 하셨을까? 좋아! 바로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김수현, 김지원 커플이었는데요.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호흡을 맞춘 김수현과 김지원은 열애설은 터졌지만 연애를 공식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임지연과 이도현은 드라마 더글로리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했으며 신민아와 김우빈은 연예계 대표 장수 커플이죠. 언제적 거냐고? <laughs> 저도 좀 옛날 사람이거든요. <laughs> 냠냠. 드라마도 옛날 것만 보죠. 아닌데요? 저 얼마 전에 정년이 봤는데요? <laughs> 드라마 조금 봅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맞추신 분들 많이 계실까? 근데 이거 너무 쉽기는 했어. 그죠? 쉬웠지. 자, 다음 두 번째 초성 퀴즈. 완성된 글자 여러분들 쓰면 오답이고 무조건 초성을 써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초성이에요. 요새는 온라인을 통해 새로운 이성을 만나는 dating 앱도 인기가 많죠. 이에 대한 퀴즈를 가져왔습니다. 2012년에 개발된 간단한 swipe 방식으로 매칭을 돕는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dating 앱 초성은 뚜른 뜬뜨른. 근데 이거는 좀 초성은 모를 것 같아. 딱 들으니까 알 것 같은데 초성은 어려울 것 같은데. 한국 거는 알 것 같아요. 광고가 하도 많이 떠서. 동네 친구 이런 거. <laughs> 동네에서 친구 사귀고 싶을 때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시옷 히읗은 뭐야? 성향? 성형? 치읓 비읍은 뭐예요? 이응 피읍은 뭐지? 응? 연프? 연애 프로그램 이런 건가? 자, 아, 몰라. 위, <laughs> 아, 위피인가 보다. 아, 맞아요. 정답은 틴더였습니다. 틴더는 하루당 <gasps> 10억 건의 swipe를 기록한 대표 dating 앱이래요, 여러분들. 와, 좌우 swipe, swipe. 간단한 방식을 통해 상대를 선별해 매칭까지 이어질 수 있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안 써봐서 몰라. 저도 안 써봤는데 그 옛날에 제가 한 프로그램을 봤는데 그런 알려주시더라고요. 이 어플 써봤냐 했더니 어떤 분은 써봤대. 근데 이제 간단하게 그냥 채팅만 치고 직접 만나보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스와이프가 전화 어플 아닌가요? 이건 틴더래요, 틴더. 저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Swipe, swipe. 아, 다들 사용 안 해보셔서 모른다고.
거짓말. <laughs> 네, 여러분 알겠습니다. 저도 몰라요. <laughs> 네, 자 이제는 진짜 동의율 퀴즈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율 퀴즈는 선호하는 답변을 선택하고 나와 같은 선택한 사람들이 몇 명이 있나 확인해 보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 하트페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페이 5초 드릴게요. 5, 4, 3, 2, 1, 끝. <laughs> 끝은 그냥 가볍게 하실 분은 원래 우리 이제 다들 하실 분들 알잖아. 질문하셨죠? 좋습니다. 이제 동의율 퀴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재밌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적절한 썸의 기간은 어느 정도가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나요? 1번 일주일, 2번 한 달. 자, 전 솔직히 진짜 이거는 난 1시간. <laughs> 아니, 썸은 한 시간 좀 너무하지. 그냥 일주일. 썸은 일주일이에요, 여러분들. 한 달 가잖아. 그건 그때부터 그냥 물고기인 거야. 어장인 거야. 여러분, 썸이 한 달 갔다? 그거는 여러분들 내가 그냥 바닷속에 아니면 수족관이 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다음번 런치타임은 솔로 스페셜? <laughs> 솔로 스페셜 뭐예요? 솔로 스페셜 하면 질문을 어떤 걸 해야 돼? 예시를 하나 보내주시면 안 돼요? 솔로 스페셜 하면 뭐 해야 돼? 뭐 연인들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손잡고 걸어가면은 배 아프다 안 아프다 이런 건가? 저는 이제 썸은 일주일이 너무 정확한 것 같아요. 일단. 썸은 일주일에 한 70? 64. 한 달이면 결혼까지 갈 거야. 2시간짜리. 다들 솔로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니 근데 썸은 길어지면 지루하다니까. 여러분 썸이 뭐야? 매일매일 연락하는 거예요. 근데 한 달 동안을 매일 썸이 뭐예요 여러분들? 연애 맛보기인데 한 달 동안 맛만 보면 이게 맛있겠냐고. 재미없다니까. 썸은 여러분들 아, 될까 말까 될까 말까 해야지 재밌는 게 썸인데 한 달 하면은요, 아유 얘는 이제 내 거다 이런 느낌이야. 그래. 썸은 일주일이 진짜 적당한 것 같아. 한 달은 너무 길고 한 달은 이제 재미없어. <laughs> 한 달 이제 걔는 이제 내 거야. 재미없으니까. 다들 다 되셨나 보다. 한번 볼까? <gasps> 어머, 이렇게까지 한 달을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41.4%가 성별 비율 보자.
우와, 생각보다 다들 한 달을 많이 투표를 하셨네요. 진짜 이번에 40 생각했었다. 우와, 대박. 그러면은 연령별로 보자. 아니, 10대 친구 한 달이나 무슨 썸을 타. 학교 가면 맨날 만나는데 일주일이면 끝나요. 우리 20대 분들. 야, 58%가 한 달. 20대 무슨 일인가요? 30대, 와, 역시 일주일 좋습니다. 속전속결 좋아? 4, 5, 6, 아니, 잠깐만. 50대 무슨 일인가요? 한 달 동안 사람을 바라봐? <laughs> 이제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는군요. <laughs> 좋습니다. 아, 근데 다들 대단하시다. 한 달? 아니, 저는 그러니까 마음만 확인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좀 신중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 친구 얘기인데, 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아, 자기는 사람을 6개월을 본대. 무슨, 그래도 시간이 좀 많이 지나야지 사람 알 수 있지 않냐면서. 제가 그랬어요. 야, 너가 진짜 사람 좋아하면 무슨 6개월이냐. 야, 너 하루만 만나도 사귀고 싶을걸? 제가 이랬거든요. 걔가 아니라고, 자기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를 하지 말래. 나는 무조건 6개월 본대. 했는데 걔가 여자친구를 만난 거예요. 근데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야, 오늘 만났는데 오늘 사귀고 싶다 해. <laughs> 야, 내가 그랬지. <laughs> 쉽지 않아. 내가 진짜 좋아하면 딱, 아니, 사람이 여러분들 딱 만나잖아요. 필이 온다니까. 느낌으로 가는 거야. 사귀어보고 좀 안 맞다 싶으면 이제 슥 가는 거지. 친구 얘기가 본인 얘기라고. 아, 제 얘기가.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나는 하루라니까. 나는 하루 컷이야. 전 사람 하루 만나보면은 각이 나와요. 일단은 그 사람이 약속 시간을 잘 지키느냐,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 보면 나는 나이가. 제 얘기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아니야. <laughs> 제가 그러잖아요. 난 2시간 봐도 충분하다니까요, 여러분들. 연애는 가볍게 가는 거예요. 썸도 가볍게. 썸은 그냥 맛보기고, 연애도 가볍게 가는 거예요. 아, 만났다가 웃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라니까. 내 얘기 아니라니까. <laughs> 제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어머, 막 제가 급발진이 막 되네, 지금. <laughs> 오늘 너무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대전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웃기다고. 강한 부정은 긍정. 아니야. 여러분, 진짜 아니라서 그래요. 내 말 좀 믿어줘. <laughs> 감사합니다. 난 진짜 아니에요. 근데 서로를 알아가려면 결혼이야. 1년 봐야지. 1년, 2년 봐야지. 근데 연애는 여러분 가볍게 봐도 됩니다. 결혼도 아닌데 뭐 어때. 가볍게 가세요, 여러분들. 네. 썸은 여러 명, 연애는 한 번. 이런 느낌으로 편안하게 가십시오. 방금 멘트 좀 위험했나? <laughs> 그래, 그냥 썸 여러 명이랑 타도 되지. 왜? 응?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썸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상황은 카톡에서도 너무 많을 것 같은데요. 아마 좀 감정이 보이지 않기 때문인 것 같아. <laughs> 잠깐 이 댓글 읽고 갈게요. 가볍게 가다가 나중에 후회한다고? 흥, <laughs> 흥, 흥. 맞아요. 저는 그래서 항상 실패가 많아. <laughs> 내 인생. 실패가 너무 많아. 작가님 왜 웃고 그러세요? <laughs> 내가 실패가 많다고 하니까 슥 미소를. <laughs> 제가 성격이 좀 급해요. 난 빨리빨리 속전속결이야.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아, 내가 카톡을 끝내도 다시 이어진다면 이건 썸이다? 아니다. 자, 카톡을 끝내도 다시 이어진다. 썸? 아니다. 저는 썸이다 할게요, 이건. 썸이다의 60. 아니, 왜냐면 저는 제가 좋아하지 않으면 카톡이 이어갈 수가 없어. 저는 진짜 일십 장인, 아닐십 장인이에요. 3번 결혼이다. <laughs> 아, 카톡을 끝내도 다시 이어지면 결혼이야? 애플망고님은 아니다? 아니라고. 아니, 근데 카톡을 끝내도 다시 이어지면 이거는 좀 썸의 60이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 여러분, 아, 미련이다. 아, 미련이다. 4번 결혼하고 이혼하자. 그만해 이제. <laughs> 그만해. 내가 다 고자질 할 거야. 2번에 57번 하셨고 하늘님은 1번에 75, 2번에 75. 아니 여러분들 감정이 없는데 카톡 이어가실 수 있으세요? 저는 제가 마음이 없으면 카톡 자체가 안 돼. 난 연락이 안 돼. 저는 여러분 그런 느낌이거든요. 내가 좋아하지 않으면 그 연락하기가 싫어. 시간 너무 아깝지 않나요? 응. 전 친구들이랑도 연락을 진짜 안 해요. 그냥 뭔가 할 얘기 있을 때, 생일일 때. 그럴 때만 하지. 그래서 저는 하루에 카톡을 안 들어갈 때도 있는데. 응. 마음이 없으면 바로 수신 거부. 맞아. 진짜 좋아하지 않으면 이게 막 연락이 안 된다니까? 할 수가 없어. 응. 그래서 근데 봐봐. 마음에 없는데 그냥 연락하시는 분들이 있어. 왜 그러시는 걸까요? 왜 그러시나요, 여러분? <laughs> 저는 진짜 할 수가 없어. 다들 그렇지 않나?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연락을 이어갈 수 있지? 내가 할 일이 많잖아. 여러분. 우리는 집에 가서 유튜브도 봐야 되고, 보고 싶었던 것들 서치들도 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율 보여줘!
와, 역시 썸이다에 야, 69.7, 아니다가 30.3. 야, 아니라고, 아닌데도 연락하시는 분들이 30%나 있어. 자, 그렇다면 성별! 와우! 역시 왜 남성분들이 그래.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으면 그 세 가지가 있대요. 그 시간, 머니, 그리고 연락이라 그랬나? 이 세 가지는 꼭 투자를 한대. <laughs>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있어. 그래서 연락하는 빈도수로 보면 그 남성분이 나를 좋아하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 근데 역시 74%, 여성분은 67%. 그렇다면 연령별 비율 한번 볼까요? 10대 친구 썸이다! 친구야! 가자! 썸이다! 좋아! 20세 분들 67%가 썸. 아, 30대에서는 마음이 없어도 살짝 연락을 하시나요? 좀 연락을 해주고. 40대에서는 81, 50대 86, 60대 54. 60대에서 반반. 대박. 근데 지금 여러분들, 나 빵점이에요. 빵점 진짜? Oh my God. 여러분. 저도 뭐 점수가 그렇게 높은 거 아니가지고. 아, 관종 아니었나요? <laughs> 0점. 다들 0점이 많으시네요. 왜 아니라고, 그 썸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아, 진짜? 여러분들, 다들 이게 썸이야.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없어 연락을 하면 안 돼. 우리가 그거에 룰을 만들자. 보이지 않는 룰을 만들자. 마음이 없으면 연락하지 않기. 일십하기, 안 일십하기. 수살스님도 빵점. 여러분, 제가 연애 도사예요. 저를 따라오세요. <laughs> 좋습니다. 이 문제는 다들 진짜 재밌게 하실 것 같아요. 커뮤니티 상에서 말이 진짜 많았던 문제인데요. 해당 내용이 사진으로 나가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내용을 요약하면 이래요. 40대 남성이 신입 여직원에게 호감이 있어. 여직원도 살가운 대화와 행동으로 친밀감을 표현한대. 남성은 고백에 대한 용기를 낼지 고민이 된대요. 여러분들은 고백하시겠어요? 한번 볼까? 재작년에 들어왔대요. 근데 또 막 이거 마음을 고백을 할까 말까 막 마음이 막 두근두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입 여직원에게 고백한다. 아, 고민해보자. 아니다. 아서라, 너 그러다가 잡혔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아, 이거는 10살 차이가 나는 신입 여직원은 마음에 들어. 40대. 가까이 가면 향기가 나는 것 같고 너무 설렌데. 나이 차이는 극복 가능하다가 생각이 드는데 10살 차이.
아, 대학 다닐 때도 못 느껴본 감정인데 10살 차이랍니다. 40. 혼자서 사는 것 치고는 매일 옷도 갈아입고, 매일 옷은 갈아입어야죠. 당연한 얘기라고. <laughs> 당연한 얘기를 쓰고 그래. 이미 여기서부터 끝이야. 근데 아침에 샤워도 말끔하게 해서 아저씨 같진 않대. 아무리 생각해도 용기를 내야 할 시점 같대. 이게 근데 자, 직장인은 알죠? 2번은 65, 2번은 73, 100% 나중에 후회한다고. 근데 저는 직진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나는 1번에 한 70. 음악 소리가 나가고 있나요, 지금? 어디나? 우리가 음악 소리? 우리 완전 조용한데? 아, 배경음악. 배경음악. 아, 줄였습니다라고 또 이렇게 친절히 써주셨네. 감사합니다. 아저씨 같지 않으면 이미 <laughs> 결혼했겠지. 아니 근데 사실 나이가 무슨 차이가, 전 괜찮거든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요즘 젊게 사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 괜찮아. 근데 이제 그 상대방도 만약에 진짜 같이, 근데 어느 정도 추파를 던져봐요. 좀 줘봐. 근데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 만약에 이분이 10을 던졌다. 그럼 상대방이 한 9 반응이 오면 직진해도 되지. 근데 막 나는 마음 애정 공세하는데 거기서는 아 감사합니다 대리님, 아 감사해요, 이런 이 정도가 가면은 끝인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결과 볼까요? 자, 오! 진짜? 다들 말리는 거야? 직장 내 괴롭힘이래. <laughs> 어머, 성별 보자. <gasps> 다들 말려? 진짜? 나도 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연령별로 보면? 10대 친구는 완전, 원래 10대는 20대가 완전 멀리 보이는 법이에요. 20대도, 30도 아서라. 와, 여러분 완전 다 아서라시네. 다들 많이 당하셨나요? <laughs> 이렇게. 그만하라고. 우와, 진짜. 전 이런 데서 좀 열려있는데. 고백은 해볼 수 있잖아. 한번 이제 푸시 정도는.
대박이다. 어머 어머 어머. 그렇다면 바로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이제 막판 뒤집기입니다, 여러분. 커뮤니티 상의 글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퇴근길 동행을 제안하면서 함께 저녁 식사를 제안하는 회사 후배의 카톡. 이 내용도 간결하게 좀 요약을 드리자면, 어머, 과장님! 네. 오늘 퇴근은 어디 가세요? 집에 가죠. 비 오는데 저 좀 집에 데려다 주시면 안 될까? 제가 저녁 살게요. 자, 여러분! 상대는 7살 어린 여직원입니다. 여직원이 비가 와서 퇴근 같이 하자 그래. 저녁 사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이것은 썸이냐 아니냐. 자, 저녁을 산다고 했지 같이 먹는다고는. <laughs> 그래? 나는 이거는 썸이다. 썸에 이건 70이야. 여러분 솔직하게 생각을 해보면 비가 오면 내가 그냥 밑에 내려가서 편의점에서 우산 쓰고 가는 게 더 싸요. 3,000원이면 살 수 있다고. 근데 굳이 저녁을 산다고? 여러분 저녁 밥값이 얼마인데 저녁만 먹겠어? 한잔하고 뭐 하겠지. 이건 썸인 것 같아요. 저는 관심이 없어서 같이 밥도 안 먹어. 네, 아니 밥을 뭐하러 먹어. 호구라고? 알고 보니 결혼했으면 그것도 대박인데. 자, 근데 비슷해 보이지만 좀 큰 차이가 있죠. 앞선 사연에는 사연자가 감정을 품고 여직원에게 좀 호감 신호를 찾았다면 이번에는 여자 쪽에서 먼저 푸시가 들어왔었으니까. 자! 결과. 이모티콘 없어서 그냥 그렇구나. 이 귀엽지 않아요? 이미 애가 요염을 하고 있다고. 과장님. <laughs> 과장님, 오늘 저녁 제가 사드릴게요. 냐, 태워주세요. 주세요. 결과 한번 볼까요? 자, 역시 썸이다 73, 아니다 27. 그렇다면 뭐 마음 같아서는 2 가고 싶은데 90 가고 싶다고? 와우! 다들 썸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네요. 자, 연령별 한번 가볼까요? 어머, 와, 60대 썸 100%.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야, 지금 보면 퍼센테이지를 보면 다들 그래도 확실히 많네요. 근데 50대에서는 조금 아니다라는 의견이 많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들. 멀리 안 나갈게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도 재밌네요. 망했어요.
괜찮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최종 순위 한번 볼까요? 자, 와, 어머, 애플망고님 축하포카, 애플망고님 축하포카. 와, 대박. 그렇다면 3위 가자! 2위 새별오름님, 1위 우후후 님 축하드립니다. 우후후. 그렇다면 여기서 하트페이 지불하신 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트페이 1단계, 2단계. 헐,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오늘 없네, 하트페이 지불하신 분들. 아쉽다. 2배, 4배의 기회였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너무 슬퍼하지 마. No, no, no. 바로 추첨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Let's go! 42순위도 보여달라고. 대박. 와, 애플망고님 오늘 뭘 해도 되는 날이신가 보다. 추첨까지 되셨네. 하지만 아쉬워. 상금만 나가는 거. 그러니까 오늘 대박이시다. 야, 오늘 이렇게 또 당첨되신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네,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는 또 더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여러분? 다들 화이팅 하셔요, 여러분. 감기 얼른 낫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얼른 나으시고요. 다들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런바 런치타임 바이.